안녕하세요, 데니얼입니다. 오늘은 DJI가 새로 출시한 DJI 미니2, 원래는 매빅 미니2라고 네이밍을 했어야 되는데 DJI가 rebranding 브랜드 디자인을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즈모 포켓 대신에 포켓2, 그 다음에 그 일환으로 드론도 역시 DJI 미니2라고 네이밍이 되었습니다. 기체 자체 큰 변화는 없지만 패키지는 좀 마음에 들었어요. 제가 지금 언박싱하고 있는 모델은 DJI 미니2 플라이 모어 콤보 Kit입니다. 특히 이 shoulder bag이 저는 마음에 들었는데요. 이전 미니 1에 들어있는 가방은 아마 사용해 보신 모두 아시겠지만 정말 쓸모가 없는 아주 불필요한 가방이었지만 이번 미니2에 들어가 있는 shoulder bag은 정말 실용적입니다. 그래서 따로 미니백을 구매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새로 모든 패키지를 다 수납할 수 있는 수납력과 안에 충진재로 되어 있어서 가방을 떨어뜨리거나 혹은 외부 충격으로부터 드론을 보호해주기 때문입니다. 네, 드디어 첫 모습을 마주하게 됐는데요. DJI 미니2입니다. 매빅 미니, 자꾸 매빅이란 말이 나오려고 하는데요. DJI가 이번에 아주 칼을 뽑아서 자기네 그 브랜드 네이밍을 좀 가치를 올리려고 대중적 인지도를 올리기 위해서 모든 그 모델명을 삭제했습니다. 오즈모, 매빅 이걸 다 빼고 DJI 미니2, DJI 포켓 이런 식으로 바꾸게 되었습니다. Shoulder bag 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에 칸막이도 되어 있어서 제품을 구분해서 놓을 수가 있고요. 가장 큰 변화는 뭐 아무래도 기체보다는 다른 액세서리의 변화가 많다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외관적인 측면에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체는 그대로 비행 제한 구역이 가장 적게 받는 2.5kg 이하, 그래서 249g을 유지하고 있고요. 모양은 큰 변화가 없습니다. 한 가지 변화라면 프로펠러 가드가 들어가 있다는 게 이게 조금 특이한 점이죠. 이 부분은 그 퀵 가이드, 매뉴얼 뭐 이런 어떤 보증서들이 들어있는 그런 그 설명서 박스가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패키지 구성이 매빅 미니하고 굉장히 많이 달라요. 그 부분을 좀 주목해서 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 검은색 종이 박스 안에는 매뉴얼, 안전 가이드, quick start, 그리고 양방향 허브에 대한 설명서, 이렇게 해서 4개의 매뉴얼 북이 들어 있습니다. 한번 처음 사용해 보신 분들은 한번 읽어보시면 좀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매뉴얼은 따로 이렇게 넣어놓고요.
그 다음에 액세서리는 뭐가 있는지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DJI 미니2, 자꾸 매빅 미니 2라고 계속 하려고 하네요. 미니2의 액세서리는 좀 많은 변화가 있어서 액세서리 위주로 지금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변화는 좀 굉장히 긍정적인 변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뭔가 오히려 이전 모델보다 나빠지는 그런 악순환이 나오는 모델도 많은데요. 확실히 DJI 미니2는 이번에 이전 모델을 사용하던 사람들의 불만을 많이 반영을 한, 고객들의 니즈를 반영했다고 봅니다. Intelligent 배터리는 용량이 이전 모델 2400mAh에서 2250mAh로 오히려 용량이 줄었습니다. 근데 용량은 줄었는데 비행시간은 31분으로 이전 모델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배터리는 더 가벼워졌고 비행시간은 비슷하게 유지함으로써 더 멀리 날아갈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었고요. 충전 어댑터는 18W 충전지 그대로고요. 다만 이제 접지 케이블 방식 자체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USB-C 타입으로 바뀌면서 연장 케이블, 호환 케이블, 그 다음에 기본 충전 케이블도 USB-C 타입으로 커넥트가 바뀌었다는 점, 이 부분을 좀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이전에는 마이크로 5핀 타입이었는데요. 이 부분이 바뀌면서 훨씬 더 호환 쓸 수 있는 케이블이 더 많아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 이제 제가 아까부터 설명드렸듯이 가장 큰 변화는 리모컨, 그러니까 조종기의 변화가 큽니다. 매빅 미니 1 조종기는 정말 쓰레기였어요. 저는 너무 불편했습니다. 이거 한번 스마트폰 탈부착할 때마다 너무 불편했고, 일단 그립도 불편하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폰을 탈부착하는 것도 불편합니다. 근데 이번 매빅 미니 2는 이 부분에 대한 불만이 완전히 사라지도록 만든 조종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스마트폰 홀더가 개선이 됐고요. 그래서 스마트폰을 끼우기 굉장히 편해졌고, 그 다음에 케이블도 안에 내장되는 방식이 굉장히 더 잘 들어가고, 그 다음에 스마트폰에 방해되지 않도록 그런 식으로 만들어서 굉장히 편합니다. 이렇게 그립을 꺼내서 스마트폰을 끼우기만 하면 됩니다. 이 부분이 정말 너무 좋아요. 매빅 미니 1은 스마트폰 케이스를 빼고 아이폰 자체를 껴야지만 끼울 수 있었는데요. 이 부분이 개선됐고, 지금 보시면 기본적으로 아이폰에 라이트닝 케이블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제 케이블은 바꿔 끼울 수 있고요. 여분의 케이블, 지금 밑에 보시는 케이블과 교체할 수 있는데요. 케이블을 정리하기가 굉장히 편해졌어요. 그래서 케이블도 수납을 이렇게 안쪽으로 넣으면 잘 보이지 않고요. 그 다음에 케이블을 스마트폰에 연결하는 것 자체도 굉장히 쉬워졌습니다. 매빅 미니 1 조종기는 이 케이블 처리가 정말 귀찮았는데요. 그 부분이 개선된 게 좀 마음에 듭니다. 다음은 기체죠. 기체를 보시면은 매빅 미니 1과 사실상 큰 변화가 거의 없습니다. 얼핏 보면 구분하지도 못할 것 같고요.
한 가지 이제 특이점이라면 이제 지금 프로펠러 가드가 기본 제공되고 있다는 점, 그 부분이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저는 이 부분을 애프터마켓에서 따로 샀는데 기본 패키지가 포함되어 있어서 그런 부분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매빅 미니 오늘 사고 애프터마켓에서 꼭 사야 되는 프로펠러 가드, 그 다음에 랜딩 기어, 뭐 액정 보호 필름이나 뭐 강화유리, 뭐 이런 그 가방, 또 가방도 마찬가지고 좀 이렇게 애프터마켓에서 따로 구매됐던 그런 부분들을 좀 줄여주었다는 거. 그게 바로 DJI 미니2 플라이 모어 콤보 kit의 어떤 장점 그리고 변화라고 할까요? 그런 부분을 좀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전 제품이 62만 5천원이었거든요. 근데 72만 9천원으로 가격이 뭐 한 얼마죠? 94,000원 정도 늘어났는데요. 가격 상승에 대한 부분, 그 부분에 대한 부분은 분명히 아쉬움이 있습니다. 저도 좀 과한 것 같아요. 근데 이런 패키지 구성이 좀 더 개선됐다는 점은 긍정적인 것 같습니다. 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애프터마켓 제가 기억으로 10,000원에서 20,000원 사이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그 다른 그 서드 파티에서 나오는 그 프로펠러 가드는 좀 장착이 쉽지가 않아요. 근데 순정 타입이라서 그런지 날개를 확실히 프로펠러를 보호할 수 있도록 잘 만들어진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이 좀 마음에 듭니다. 정말 보면 구분이 잘 안 가요. 이게 매빅 미니 1인지 2인지 구분하기 쉽지 않습니다. 프로펠러 끝에 있는 그 도색되어 있는 색깔의 차이, 그 다음에 후면부에 보면 USB 충전 포트가 마이크로 핀에서 C타입으로 바뀌었다는 점, 뭐 그런 정도죠. 인텔리전트 배터리도 바뀌었죠. 그리고 이제 후면부를 봐도 뭐 큰 변화가 없습니다. 짐벌 보호캡을 열어보면 아, 드디어 바뀌었구나라는 걸 알 수 있는 게 바로 저 짐벌 렌즈 앞에 써 있는 4K라는 마크 때문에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매빅 미니로도 4K 영상을 촬영할 수 있게 된 거죠. 그 부분이 가장 큰 변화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종기의 경우는 저는 정말 긍정적이에요. 매빅 미니 1의 그 조종기는 정말 생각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제 워낙 조작감도 안 좋았고 뭐 연결성 뭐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약했는데요. DJI 매빅 미니 2로 오면서 네트워크 성능도 좋아졌고, 그 다음에 그립감, 그 다음에 어떤 스마트폰이든 쉽게 연결할 수 있는 점, 이런 부분들이 좀 마음에 들었습니다. 조종기 충전 포트도 역시 USB-C 타입이고요. 그 다음에 전원, 그 다음에 카메라 전환, 그리고 스포츠 모드, 노멀 모드, cinema view 이런 그 촬영 모드를 어플이 아닌 조종기에서 바로 실행할 수 있다는 점, 그 부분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충전 표시 LED도 4개의 4단계 LED 표시로 되어 있어서 각 25%, 100% 충전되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사진, 동영상, 전환 버튼도 매우 직관적으로 변경할 수 있도록 조종기 상단부에 위치하고 있어서 좋았고요. 그 다음에 이쪽 부분에 있는 휠은 짐벌의 틸트를 조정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우측 하단에 마치 게임기 조이스틱 버튼처럼 나와 있는 부분이 영상, 사진 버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전환 버튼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폰을 거치하는 그리프 역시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스마트폰이 아이폰 11 프로 맥스입니다. 굉장히 큰 크기죠. 근데도 무리 없이 장착할 수 있고요. 또 하나 좋았던 점은 connecting 케이블, 스마트폰과 조종기를 연결해주는 connecting 케이블을 굉장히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스마트폰을 연결했을 때 조종기하고 사람의 그 사이에서 간섭이 일어나지 않도록 되어 있다는 점, 이런 부분들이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 지금 아이폰 11 프로 맥스를 연결하는데 지금 보시면 스마트폰 케이스를 탈착하지 않고 그대로 조종기에 연결하는 거를 좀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전 케이스에서는, 이전 조종기요. 그러니까 미니 1 조종기에서는 스마트폰 케이스를 탈착을 하고 생폰 상태에서만 연결해야 됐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도 개선된 점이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듭니다. 확실히 조종기 부분은 왜 이렇게 진작 안 해줬는지 좀 화가 날 정도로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 이런 부분 때문에 그 가격이 플라이 모어 콤보 키트 가격이 62만 5천원에서 70만 9천원 상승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런 부분도 좀 부담이 되긴 하지만 지역 화폐로 구매를 하시면, 그러니까 각 지역, 대전, 경기 이런 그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그 경기 활성화를 위해서 지역 화폐가 지원되는 드론 판매점에서 구매를 하시면 최대 20%, 15%, 10%까지 해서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저도 20% 할인받아서 60만 9천원에 구매를 해가지고 저는 좀 부담이 좀 덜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플라이 모어 콤보 kit을 왜 구매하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배터리 부분이죠. 매뉴얼상으로는 30분씩 비행을 할 수 있으니까 배터리가 3개면 약 90분 비행을 할 수 있다고 하지만 야외 나가서 비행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렇게 안 됩니다. 배터리 하나당 20분 보시면 맞을 거예요. 특히 바람이 심한 날은 더 하고요. 그 다음에 영상을 촬영하면서 퀵 샷 같은 거 이런 기능을 많이 쓰면 배터리는 더 빨리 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 3개 세트는 기본이고요. 더 많이 하시는 분은 배터리가 더 많이 필요하겠죠. 근데 제가 하면서 언박싱 하면서 여분의 날개와 조종기 휠 다 어디 갔지 그랬더니 숄더 백이 지퍼백 안에 있더라고요. 혹시 저처럼 헤매는 분이 계실까봐 지금 이 부분도 영상에 넣었습니다. 그래서 지퍼백을 열면 여분의 프로펠러, 그 다음에 조종 스틱, 그 다음에 공구 이렇게 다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펠러 휠은 이렇게 두 개씩 세트로 해가지고서는 모두 6개, 6piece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빅 미니 1 하면서 좀 조심해서 그런지 날개가 파손된 적은 없어요. 그래서 여분의 날개 쓴 적은 없지만 사람 이름 모르는 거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 2020년 하반기 DJI가 출시한 신형 드론이라고 할 수 있겠죠. 매빅 사면 안 되는데 DJI 미니2 플라이 모어 콤보 키트 언박싱 리뷰였습니다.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